하체 정맥혈액순환에 작용하는 힘과 중요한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 하지정맥류라는 질환이 있는데, 이 하지정맥류라는 질환은 왜 생기고 이런 질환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데 있어서 왜 종아리 근육 운동이 중요한지 이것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하지정맥류라는 질환은 다리 쪽에 있는 표재정맥, 그러니까 대부분의 피가 다니는 심부정맥이 아니라 표재정맥의 판막이 이렇게 벌어지는 변성이 오는 질환입니다. 그 변성이 오게 되면 원래 피가 다니던 심부정맥에서 그 표재정맥 쪽으로 피가 거꾸로 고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판막이 변성이 잘 오는 두 정맥이 있습니다. 하나가 대복제 정맥이라는 정맥이고 하나가 소복제 정맥이라는 정맥입니다. 이것은 피부 바로 밑에 있어서 피부 밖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하지정맥류를 아주 잘 일으키는, 쉽게 얘기해서 판막 변성이 잘 오는 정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 수술은 이 변성이 와 있는 대복제 정맥이나 소복제 정맥을 없애주는 수술이 하지정맥류 수술인데요. 그러면 하지정맥류 수술 후에 다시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하는 데 있어서 종아리 근육 운동이 왜 중요하고, 또 이런 대복제 정맥이나 소복제 정맥의 판막 변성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하는 데 있어서 왜 종아리 근육 운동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체 쪽의 정맥혈액 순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요소는 종아리 근육의 수축하는 힘과 그 다음에 정맥에 있는 밸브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아리 근육이 심부정맥, 근육 안에서 다니는 정상정맥을 이렇게 잘 짜줘야 피가 심장으로 잘 가게 됩니다. 잘 가게 되고, 밸브 시스템은 올라갔던 피가 다시 거꾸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인데요. 이 근육 안에서 다니는 이 심부정맥의 흐름이 느려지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즉, 이 표재 쪽에 있는 정맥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하지정맥류인데, 이 표재 쪽의 정맥의 흐름도 결국은 심부정맥의 흐름이 좋아야지 이 표재 쪽 정맥의 흐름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표재 정맥의 정맥 혈액순환 역시 심부정맥의 흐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표재정맥은 표재정맥과 심부정맥을 연결하는 관통정맥에 의해서 대부분의 피가 심부정맥 쪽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심부정맥의 흐름에 덧붙여져서 심장 쪽으로 피가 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심부정맥의 흐름이 느려지게 되면 심부정맥의 흐름만 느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 표재정맥 쪽에 피가 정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종아리 근육의 운동을 하지 않고 종아리 근육 힘이 약해지게 되면 심부정맥 쪽에서 정맥 흐름을 유지하는 힘이 굉장히 약해지게 됩니다. 즉, 피가 심장 쪽으로 잘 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근육 안에 있는 심부정맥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고, 그것과 연결되어서 흘러가는 이 표재정맥의 정맥 압력도 당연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정상적인 판막이 변성이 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의 힘이 좋은 사람들은 이 조금만 움직여도 이 근육 안에 있는 심부정맥을 잘 짜서 피를 심장으로 이렇게 보내게 되는데, 종아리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서 종아리 근육 힘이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한 번에 이렇게 짜줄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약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종아리 근육 안에 이 피가 정체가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종아리 근육 안에 있는 정맥이 자꾸 정체가 되면 그 정맥 압력이 높아지게 되고요. 그러면 종아리 근육 안에 있는 정맥은 그나마 종아리 근육이 이렇게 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확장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판막이 잘 변성이 오지 않는데, 이 피부 쪽에 있는 표재정맥에 있는 정맥피가 심부정맥 쪽으로 흘러 들어가지 못해서 자꾸 표재 쪽에서 정체가 되게 되면 그 압력은 그 정맥을 싸서 이렇게 막아주는 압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자꾸 늘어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판막 변성이 잘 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종아리 근육의 힘을 키울 수 있느냐? 모든 운동이 종아리를 쓰지 않는 운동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운동들이 이 종아리 근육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가장 빠른 시간에 좋게 할 수 있는 것은 까치발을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제자리에 서서 까치발을 들고 한 3초에서 5초 정도만 잘 버티고 또 천천히 내려오고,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종아리 근육 힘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운동이 다 도움이 되지만 종아리 근육이 수축을 해서 그것이 오래 지속되는 운동들, 방금 말씀드린 까치발 들고 오래 버티는 운동, 이런 것들이 종아리 근육 힘을 키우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